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매직카드의 매직민 다이어트 좀 하세요 요리사가 해주는 신 먹고 싶 다이어트 좀 해라면은 꼬불꼬불 해라 기차 70% 폭탄. 네, 매직카드 해집니다. 이제 지난 시간에는 제노니아 4를 버그판을 이용해서 제가 실제로 버그판을 해본 적이 몇 번 있었는데 그냥 제노니아 4를 하면 물론 제노니아 그냥도 잘하지만 끝까지 못 가요. 제가 끝까지는 못 가서 버그판으로 제가 제노니아 4가 어떤 게임인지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버그판을 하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여기 만자의 땅에 입성해서 마무리했었죠. 스킬 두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 돌진, 두 번째 세 번 강타. 세 번 강타해서 적들에게 강력한 피해를 주죠. 그리고 이 돌진은 이렇게 앞으로 이동할 때도 사용이 됩니다. 정말 이건 편리한 스킬이에요. 자, 일단 앞으로 가서 여기 비석 있네요, 여러분. 한번 볼게요. 네, 미로 탈출이네. 하긴 이 지도를 보시면 오른쪽 맨 위에 지도를 보시면 네, 막 복잡하게 미로로 돼 있어요. 여기 지도에 있는 것 중에서 물음표 보이세요? 거기로 가야 됩니다, 여러분. 한번 가볼게요. 여기 말고 여기로 가보자. 봐봐요, 여러분. 질주할 때도 사용되죠? 오, 실패. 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거대 구더기라고 이렇게 구르면 네, 굳어요. 우리 몸이. 몸이 굳어요. 그러니까 바로 때려줘야 돼요. 이렇게. 이거 어떻게 때려줘야 되지? 이렇게. 저장은 자주자주 해주고. 이제 물음표로 거의 다 왔습니다. 네, 이제 이쪽으로 가볼게요. 이제 여기로 가면 새로운 적들이 나와요. 원혼, 얘는 아까 나왔던 그 원혼. 얘는 망자의 사신. 아, 공포의 사신이구나. 아, 틀렸어. 옛날에 고수였는데. 아무튼 공포의 사신. 이렇게 막 죽이면 됩니다. 자, 아래쪽 하단에 보시면 제가 적들을 물리칠 때마다 이 아래, 맨 아래 보시면 중간에, 맨 아래 중간에 보시면 제가 왼쪽 빨간색이 체력이고 오른쪽이 이렇게 스킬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그 아래 있는 초록색은 경험치가 쌓이는 겁니다. 경험치가 끝까지 쌓이면, 이 경험치가 이렇게 봐봐요. 제가 한번 다 죽여볼게요. 이걸 한꺼번에 레벨업 하죠, 벌써. 왜냐, 제가 지난 시간에 아이템을 샀잖아요. 그때 이거 경험치 획득량을 50% 증가. 한마디로 2배 증가시켜준다는 뜻이겠죠, 여러분?
네, 여긴 대항이 없는 것 같네요. 다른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어딨지? 이 어떻게 보면 스트레스가 풀리기도 해요. 이렇게 막 한 방에 죽으니까 적들이. 헐, 안 죽었어. 저장하고 들어갑니다. 근데 여긴 막 적들이 꽤 있네요. 물약은 무시하겠습니다. 어차피 저는 힘이 무제한이에요. 아, 무제한이 아니라 이렇게 막 이렇게 하면 힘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서 기력도 올라가고. 저장 됐고. 우리 힘이 떨어진다 해도 여기 물약 있으니까 괜찮아요. 여기 한번 가볼까요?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예감이. 이동했다. 아, 도착했다. 도착. 이 결계를 해제해야 되나봐요. 영혼의 가루 5개를 모아자. 오케이. 예나야, 조금만 기다려라. 내가 1분, 아, 1분? 아니야, 2분, 2, 3분? 2분 안에 모아올게요. 4개만 모으면 되죠? 오케이, 벌써 2개째. 아, 이 가오리는 물리칠 필요가 없네. 이 망자의, 아, 공포의 사신. 헷갈려. 네. 제가 계속 이 공포의 사신을 망자의 사신이라 부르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좀 더 가보면 이제 조금씩 가면서 어려워지겠죠? 그러면서 이제 망자의 사신이라는 괴물이 또 나와요. 그거랑 헷갈려요. 똑같이 생겨가지고. 됐어요. 5개 다 먹고. 이제 슬슬 대항이 나올 겁니다. 대항은 이렇게 그냥 칼로 하면 바로 죽으니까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스킬만 이렇게 사용해가지고, 네, 제가 물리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
얘네 부하들이 망사의 사신이에요. 얘가 에스메드죠. 제가 말했죠? 에시메드 있다고?
일어나게 되면 핸드폰 진짜 나.
스킬로도 금방 죽었습니다. 이제 대항을 죽으면 새로운 장소로 이동이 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